신앙은 선택이다. 한번 외쳐볼까요? 신앙은, 그다음에 신앙은 선택이다. 신앙이란 말은 믿음이라는 뜻이죠. 믿음이 뭐냐? 바로 우리 선택을 보면 그 믿음을 볼 수 있고, 여러분 이 선택에 의하여 여러분 이 신앙이 또 판가름이 된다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 이래로 이 선택은 자신의 미래를 좌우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작게는 내 평생의 인생을, 길게는 내 영원한 삶을 결정짓는 것이 이 선택입니다. 단순히 선택은 믿음과 무관한 것으로 여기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선택이 바로 내 삶을 결정짓고 그 선택은 어디까지나 믿음에 의하여, 신앙에 의하여 선택한다는 거죠. 내가 실수하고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는 것은 내 믿음이 그 정도이기 때문에 선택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믿음과 신앙은 굉장한 깊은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왜 실수로 그랬냐고요? 아닙니다. 그게 실력이었죠. 실력이었다는 거예요. 우린 선택이 곧 나의 신앙의 결과임을 여러분 잊지 말고 올바른 선택을 위해서 전진하고 무장되고 분별력 있는 신앙인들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선택이 곧 나의 신앙입니다. 예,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다고요? 주일을 안 나오기로 결정했다고요? 말씀에 불순종하고 내가 원하는 길을 가기로 했다고요? 그것이 바로 상처가 아니라 여러분 시험 든 게 아니라 당신의 신앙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본문은 올바른 선택을 한 멋진 분과 잘못된 선택을 한 안타까운 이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선택도 잘해야 돼요. 아까 신명기 31장이 아니라 30장인데 이게 잘못 오타가 났는데요. 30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심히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그 말씀이 심히 가깝고 내 입에 있고 마음에 있으면 그대로 행할 것이요, 그대로 선택할 것이요. 그게 신앙인 거예요. 말씀과 멀어지고 주님과 멀어지기 때문에 그 여러분 신앙의 잘못된 선택을 한다는 거죠. 보라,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내 앞에 두었다는 거예요. 선택은 나예요.
곧 내가 오늘날 너를 위하여 너를 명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얻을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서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날 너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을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치 못할 것이라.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그에게 부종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하리라. 뭐예요? 신앙은 뭐예요? 선택이에요. 생명과 사망과 복과, 그러니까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내 앞에 두었나니 우리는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잘못된 선택을 한다는 거는 그게 바로 나의 믿음이고 내 신앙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로 세워져서 올바른 선택, 믿음의 선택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역사가 우리 인생에 다가올 수 있는 우리 모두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 악수 한번 인사하세요. 신앙은 선택입니다. 신앙을 선택하는 것이다라는 게 아니라 믿음의 역사는 이 선택에 의한 것이고, 잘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게 뭐냐? 믿음이 있다는 증거고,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는, 미혹의 선택을 하고 있는 것은 내 믿음이 여러분 온전치 못할 뿐만 아니라 미혹돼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선택의 결과를 통해 드러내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이런 말이 있어요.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 명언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순간의 선택이 영원을 좌우한다. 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곽기욱 권사님께서 떡을 줬어요. 떡을 주는 의미는 뭐냐면, 사실 우리 교회에 이렇게 오려고 온 게 아니라 김다란 할머니가 늘 푸른 대학을 열심히 다니는데 교회는 안 다녀서 그 할머니를 <laughs> 전도하려고 지난번에 감사헌금을 가지고 찾아온 거예요. 맥주 감사헌금을 이렇게 봉투를 부득히 해가지고, 아 그러시냐고 너무 감사하다고 김다란 할머니를 위해서 걱정 좀 해주시고 전도 좀 이렇게 해달라는 찾아와서 인사를 하더라고요. 인사하고 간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갑자기 교회를 왔더라고. 얼떨결에 한번 엄마가 나올 수 있는 그 교회를 바라보며 온 거예요. 근데 얼떨결에 왔다 은혜를 받았네.
예, 그러다 보니까 6개월 동안 신앙생활을 거의 방황하고 절망하며 좀 그렇게 했던 우리 이제 지혜라고 하는 청년이 여기 와서 은혜 받고 깨지고 변화되고 영적으로 소생되면서 은혜를 막 엄청 받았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잃어버렸던 신앙을 회복하고, 예, 정말 펑펑 울면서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그 돈이요, 다시 신앙생활을 이제 온전히 하겠다는 마음을 가지면서 이 가정이 이렇게 오시면서 은혜를 받은 거예요. 사실 얼떨결에 과림교회였다가 이 시골 작은 교회에서 이렇게 회복되고 첫사랑을 회복하고 은혜를 받을 줄은 상상을 못했는데 은혜를 받았다. 그래서 얼떨결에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laughs> 떡을 한 겁니다. 떡을. 예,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가정이 뭐 우리 교회를 나올지 안 나올지 그건 나도 몰라요. 모르지만 중요한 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은혜로운 선택을 했구나. 예. 예, 비록 작은 교회지만 여러분 오늘 성경의 말씀은 다 그겁니다. 이사야 66장에 내가 가증한 것을 기뻐한 즉 잘못된 선택이라는 거죠. 나도 그들에게 유혹을 주고 두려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가 불러도 대답하지 않고 내가 너에게 찾아도 너희가 날 돌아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베드로전서는요, 각 사람의 행위를 따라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을 아버지라고 부른즉 너희 인생의 그 길을 나그네처럼 두려움 가운데 지내라. 그냥 되는 대로 살고 감정되는 대로 말하고 선택하는 게 아니라 참 신중하게 두려움 가운데 선택하고 결정하는 신앙이 되라. 예, 우리 그냥 우연치 않은 여러분 그 선택과 인도가 하나님의 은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연치 않은 인도가 사탄의 인도가 될 수 있거든요. 우리는 발 가는 대로 하나님이 이끄셨으니까 인도해 주시니까 할렐루야 이렇게만 하면요, 잘못하면 누가 되면 요나가 돼요. 야, 내가 니느웨성으로 가려고 하지 않고 다시스로 가려고 마음속에 막 화가 나가지고 이랬는데 할렐루야 은혜가 임해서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왔도다. 할렐루야. 그게 은혜요? 저주죠. 당신 한 명 때문에 수많은 사람의 풍랑 만나고 다 죽게 될 뻔했어요. 우리는 발 가는 대로 가는 사는 삶이 아니에요. 우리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떠나 내 마음대로 가는 그 길이 은혜롭게 하나님의 역사 속에 기가 막히게 여호와 이레로 만들어져도 그게 사망의 자리인지 축복의 자리인지 믿음으로 분별하고 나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은 바람 부는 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신 목표를 향해 바람이 나를 반대로 불지라도 그것을 거슬러서 올라가고, 이게 신앙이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선택을 잘하자는 말은 선택의 은혜로운 방향으로 나를 이끌지 않아도, 만일 아까 이 표현을 썼지만 과림교회가 아니라 우리 교회가 엄청 나쁜 교회였다 칩시다. 근데 여러분, 이곳에 와서 더 많은 상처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어떤 선택이든 그 선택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 정말 잘 영분별하고 우리가 나아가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야 됩니다. 올바른 선택, 하나님이 이끄시는 선택에는요 믿음의 역사가 있고 아름다운 핍박도 있지만 아름다운 선택이 있어요. 여러분, 야곱이가 믿음의 선택을 하여 그를 처음에 탄생하게 할 때 하나님이 주셨던 예언의 약속을 아버지는 눈이 멀어서 잘못 안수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여러분 속이면서까지 형에게 맞아 터져 죽을 수 있는 위험을 무릅쓰고 믿음을 선택하고 나갔더니요 하나님이 나타나시고요, 그가 누운 땅, 두려워 떠는 땅에 하나님의 사자가 오리란 데를 베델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이 사도행전 말씀이잖아요. 예, 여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저를 넘겨주고 예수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단한 것을, 예수를 놓아주기로 결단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부인했다. 빌라도가 예수를 채찍질하여 자 이제 됐지, 이 예수를 놔주자 라고 빌라도가 제안했는데 그 빌라도의 제안을 거절하고 그 앞에서 그 예수를 부인했다는 거예요. 잘못된 선택이죠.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우신 자를 부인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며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잘못된 선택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끝없는 선택이 있는데요. 저는 이 말씀 본문을 통해서 뭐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유다의 선택과 베드로의 선택을 한번 보게 됩니다. 오늘 베드로는요, 오늘 앉은뱅이를 일으킨 베드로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비록 실수했지만 잘못된 선택을 했지만 그러나 돌이키고 회개해서 올바른 선택을 따라서 하나님의 용서를 입고 이를 통해서 예수님을 부인한 자지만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위대한 사도로 하나님 앞에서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에 귀중한 여러분 도구로 쓰임받는 아름다운 역사가 된 것은 그가 다시 회개하며 하나님을 따르는 올바른 선택의 결과요. 그래서 여러분 올바른 선택을 하여 승리하고 다시 이기는 삶을 사는 베드로가 나오지만 우리가 여러분 이 말씀에는 유다의 선택이 보입니다. 우리가 청년들이 어제 유다의 회개에 대해서 나눴거든요.
아무리 힘들어도 절대 자살은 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들을 하면서 유다의 잘못된 회개의 모습을 좀 나눴는데요. 유다는요, 그 회개하고 내가 무고한 자의 피를 흘려 생명의 주를 버렸다고, 내가 정죄함을 보았다고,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여러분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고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이라고 인정하며 그렇게 회개했지만, 그런 이 모든 문제 앞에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은 30냥 갖다 주면서 내가 잘못 선택한 거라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렸다고 다시 돌려달라고 얘기했는데, 바리새인과 제사장 여러분 그 무리들이 뭐라고 합니까? 이게 내가 무슨 상관이야? 네가 했으니까 네가 당하라! 이렇게 해버리는 겁니다. 그 얘기 듣고 상황이 돌이켜지지 않자 하나님도 나를 용서하지 않나 보다라고 여겨서 여러분 잘못된 선택, 자살까지 들어갔어요. 제가 어제 그랬어요. 하나님이 용서했다 안 했다는 말하지 않아요. 쉽게 여러분 그 음성이 다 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누구든지 돌이키고 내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받기를 위하여 주님께 나오면 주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 주님은 그런 분이에요. 근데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없으니까 이 대제사장이 내가 무슨 상관이야, 네가 잘못했으니 네가 당하라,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도 나를 용서하지 않은 것이라고 여기고 그냥 자살해 죽는 선택을 했거든요. 그가 조금만 기다리고 사람은 이렇게 반응했지만 하나님의 반응은 어떤지 보자. 마지막 나의 인생의 마지막을 사람의 반응에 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반응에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용서가 정말 어떻게 되는지 물으면서 나갔다면 좋았을 텐데, 사람의 반응만 보고 그거 가지고 이미 자신의 미래를 걸어버렸어요. 자살로. 잘못된 선택이죠. 그러나 여러분 베드로는요, 실수하고 예수를 저주하고 맹세까지 해버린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잘못했지만, 베드로는 여러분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용서를 향해 달려가며 용서를 하고 눈물을 흘렸지만 하나님이 그래 내가 네 죄 사했어라고 하는 응답은 없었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회개하고 나서 올바른 선택을 한 결과 하나님께서 다시 손 내밀어 주시고 베드로를 회복시키시고 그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를 다시 최고의 사도로 만들어 주시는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음성이 들렸기 때문에 아 주님 내가 주일날 오후를 다닐까요 말까요, 주일 예배를 계속 과림교회 갈까요 말까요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우리는요 올바른 베드로 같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유다가 참 어리석잖아요. 그 상황에서 왜 하나님께 직접 묻지 사람들의 반응 갖고 왜 하나님도 그렇게 여긴 것으로 왜 스스로 오해하냐고요.
아무것도 아는 질문이 미혹된 자에게는 선택의 어려움을 갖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여러분, 우리는 베드로의 선택이 돼서 여러분 엄청난 결과, 여러분 유다의 선택이 아니라 아름다운 믿음의 신앙의 선택으로 아름다운 결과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본문을 말씀을 보면요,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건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 그 백성들에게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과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 여기서 보면 베드로는요, 베드로의 은혜의 선택이 또 아름다운 선택이 뭐냐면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능력이 나타났어요. 모든 사람이 베드로를 집중합니다. 그때 베드로는 말합니다. 나를 왜 주목하느냐? 정말 너희가 주목해야 될 일은 예수 그리스도시라. 이게 얼마나 은혜로운 선택입니까? 여러분 누구든지요, 내가 승리할 때 잘 될 때요, 내가 우쭐하고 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면 이것은 잘못된 선택입니다. 내가 망하는 선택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망할 수 있는 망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아주 넘어지기 쉬운 이 찰나 속에서 베드로는 딱 누구를? 나에게 집중하지 말고 주목할 자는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도록 여러분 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아 왜 이를 기이 여기고 우리 개인의 건강과 능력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주목할 일은 다시 하나님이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시다. 예, 이게 참 중요하다고 여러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주여 주여 하는 자 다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 천국 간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거기 보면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많은 역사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것 때문에 이미 얻었다 그러면서 여러분 그것이 나를 축복, 많은 사람이 나를 주목해 주니까 그것 때문에 잘못된 신앙의 선택을 가서 주님과 틀어지고 주님과 멀어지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이 상황에서 베드로는 은혜의 아름다운 선택, 내가 아닌 예수님을 선택하고, 예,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악수하며 인사합시다. 바로 예수님을 선택합시다. 자, 그리고 뒤에 이어지는 것이요, 예수냐 바라바냐라고 하는 이 질문 속에 이스라엘 백성의 잘못된 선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빌라도가 이렇게까지 노력하면서 예수를 선택하라고 빌라도를 선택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이어줬는데, 유대인들은 결국 강도 바라바를 선택합니다. 왜죠? 여러분 바라바를 선택해야 그 유대인 대제사장, 그 당시 바리새인들에게 여러분 좋은 정말 칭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만약 예수를 선택하면 왕따 당하고, 예수를 선택하면 그 당시에 여러분 기득권자인 바리새인 제사장 서기관들에게 무시를 당할 것임을 알아서 그들은 환경이 사람의 말이 두려워서 할 수 없이 죄 없는 자를 죄 있다 하고 죄 있는 살인자 강도 바라바를 죄 없다고 풀어주라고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빌라도가 나는 이 일에 잘못이 없으니 너희가 당하라 할 때 여러분 그들이 말하면 이 피를 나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여러분 이 사건으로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이 히틀러로 인해서 수백만 명이 이스라엘이 피를 흘리고 죽는 역사가 시작되고 창조됩니다. 여러분 잘못된 선택은 내 인생에 피눈물 나는 아픔과 절망의 사건이 시작되고 창조된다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올바른 선택은 지금은 어렵지만 내 미래가 은혜롭고 여러분 정말 행복한 참으로 영광스러운 그날이 기다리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예수냐 바라바냐 이 선택의 질문은 우리 삶의 현장에도 지금 있어요. 네가 현실을 택할 거냐, 지금은 힘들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택해서 미움받을 거냐. 우리는 지금 미움받고 책망받을지라도 사람들이 손가락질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의 편에 서고 예수의 편에 서고 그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동성애 문제가 있죠. 나는 민주당이기 때문에, 나는 무슨 다른 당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게 어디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따라합시다. 나는 크게요. 나는 예수당입니다. 아멘. 예, 여러분 그 아무리 뭐 자유민주, 여러분 뭐 자유한국당이든 뭐든 아무리 내가 소속해 있는 성향이 있어도 그게 진리에서 떠난 것이라면, 그것이 예수냐 바라바의 문제라면 우리는 언제든지 핍박을 무릅쓰고 여러분 주님의 편에 서고 그럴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자유한국당이기 때문에 무조건 잘못돼도 이쪽에 아닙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행은 이 잘못된 예수냐 바라바냐 여기서 잘못 선택한 것 때문에 아주 여러분 엄청난 비극을 맞이했어요. 우리요 다시 한번 예수냐 바라바냐 이 질문 속에서 우리는 예수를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인의 선택은 내 고집과 악한 영의 속은 그 선택은 그 결과 자신이 책임져야 했죠. 에서의 잘못된 선택은 망령된 행동으로 그 인생에 다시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는 불행에 빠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사울의 잘못된 선택은 하나님의 버림을 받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여러분 다윗의 아름다운 모습을 선택하시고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시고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택하는 그런 인생이 돼서 이사야 66장 2절 4절의 말씀에 자기의 것을 택하는 자는 하나님도 그를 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유혹을 택하여 주겠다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과림교회 모든 성도들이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는 그런 잘못된 선택, 왜? 잘못된 믿음, 잘못된 미혹 때문에 잘못된 선택으로 불행이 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동성애를 택할 것이냐, 아니, 성경대로 동성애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택할 것이냐? 이 작은 물음이 우리에 있어요. 핍박할 겁니다. 그쪽 당에 있는 사람들이 핍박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는 옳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자기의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여러분, 요나가 자기의 길을 택했잖아요. 그건 풍랑이었어요. 나도 죽고 남도 죽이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길을 택할 때 주님이 모든 것을 여러분 승리하게 해 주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는 우리에게 올바른 선택을 위한 분별력 있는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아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말씀 안에는 우리가 분별력 있는 신앙으로, 즉 세워진 것이 이게 진짜 믿음이고, 이 참 믿음은 참된 선택을 하게 되어 있다. 아멘. 그 얘기예요, 그 얘기. 저도 넘어질 때가 있죠. 잘못된 선택할 때 있죠. 왜 선택 잘못하냐고요? 믿음이 여러분 혼미해서 그래요. 아직도 희미해서 그래요. 내 속에 욕심이 있어서 선택에 어려움이 있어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으로 딱 세워지면요, 선택에 갈등이 없을 겁니다. 신앙생활은 올바른 선택을 해야 됩니다. 왜? 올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 올바른 분별력을 달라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욕심에 붙들리지 않게 해달라고, 정욕에 매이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 선명한 주님의 안경을 쓰고 올바른 선택을 해 과감하게 내 목숨까지 던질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한 그들은 올바른 선택을 위해 목숨을 내놨어요. 이게 어떻게 됩니까? 세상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영에 팍 붙들려서 가능한 거죠. 성령 충만이라는 신앙생활은 세상에 본받지 않아서 하나님의 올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수고입니다. 신앙생활 똑바로 안 하면 선택에 미혹이 오고 무분별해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없는 나로 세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삭개오의 선택, 아리마대 부자 요셉, 여러분 예수의 시체를 갖다 장사 지냄을 통해 그 순간으로 공회의원 잘리고 바리새인 잘리고 그의 삶의 현재에는 많은 물질적인 마이너스가 있었지만 그의 선택은 영원한 것을 얻는 선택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부자 요셉처럼, 삭개오처럼 마리아가 자신의 옥합을 깨뜨리고 그리스도라고 하는 옥합을 얻기 위한 그 눈물과 자신이 지금까지 몸 팔았던 것을 다 깨뜨리는 그 선택은 예수님께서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이 여인의 이야기도 전해져야 된다 하면서 주님의 놀라운 칭찬을 입었는데, 우리도 그렇게 아름다운 선택할 수 있는 나로 세워달라고. 나는 또 잘못된 선택을, 미혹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입니다. 성령님 내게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